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민수기 십육 장, 시편 오십이 편, 오십삼 편, 오십사 편, 이사야 육 장, 히브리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해야 한다. 우리가 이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기쁨이 넘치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사 편은요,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원수에게서 구원해 달라, 예, 다윗의 기도인데 무엇보다 여기서 다윗은 믿음의 결단을 보였습니다. 그 원수로 인하여 아직 고통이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은 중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확신했고요. 이를 통해 하나님께 낙헌제를 드리며 감사하겠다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육 절을 보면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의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자, 낙헌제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제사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어떤 예배여야 하는가 깨달을 수 있는데, 곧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음으로 모든 고난과 위기와 두려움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직 고난과 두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우리의 예배에 감사와 기쁨을 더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는 상황을 초월한 기쁨의 예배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예배는 삶을 드리는 예배입니다. 선행과 나눔의 삶, 이 삶이 담겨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려야 합니다. 곧 우리가 앞서 읽은 히브리서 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는데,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제사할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고 또 나눔을 실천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제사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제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다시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결국 무엇입니까? 선행과 나눔의 삶 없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삶이 빠진 예배는 형식적 예배일 수밖에 없고, 따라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삶을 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와 사랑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제물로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예배는 사람을 살리는 예배입니다. 다시 말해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민수기 십육 장은요, 고라가 다단과 아비람 등과 당을 짓고 반역, 반역을 일으켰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말씀입니다. 곧 레위 자손 중 고라와 루벤의 자손 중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당을 지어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며 대항을 했습니다. 고라는 자신들에게 주어진 성막에서의 사명, 이 사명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직분을 요구하며 반역을 일으켰고, 다단과 아비람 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그 지도력에 대항하여 고라와 함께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다단과 아비람 등은 땅을 갈라 그 모든 소유와 함께 진멸하셨고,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불로 심판하셨습니다. 곧 그들은 각각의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께 분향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드린 그 예배가 그들을 살리지 못하고 오히려 심판에 이르게 했습니다. 자, 민수기 십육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자, 반면 모세의 명령에 따라 아론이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중에 백성들을 살렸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보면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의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한 염병의 재앙 중 아론이 향로의 제단에 불을 담아 속죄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고 수많은 백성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 곧 그 백성들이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등의 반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을 직접 목격하고서도 오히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대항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진노하셨고 그 진노를 보고 모세는 급히 아론에게 명령해서 향로의 제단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백성들을 위한 속죄의 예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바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용서하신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서로 다른 두 결과, 다른 결과를 보인 두 예배를 보면서 우리의 예배가 심판의, 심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예배가 되어야 함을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도록 그렇게 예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고라와 그 무리들처럼 교만함으로 감사를 잊고 하나님을 거스르며 자기 의를 주장하는 예배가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심판이 아닌 용서와 생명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예배는 사명을 발견하는 예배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것 발견하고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사야 육 장은요, 이사야의 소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이사야가 성전에서 예배하는 중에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 경험한 하나님을 통하여 부정함과 죄를 씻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결단하여 나아갔습니다. 이사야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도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죄와 부끄러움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죄를 보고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향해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발견하는 시간, 그리고 그 사명을 향해 결단하여 나아가는 시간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의 예배는요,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요, 선행과 나눔의 삶을 드리는 예배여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와 생명을 경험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바라긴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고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믿고 기쁨과 감사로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선행과 나눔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며 예배를 통해 용서와 생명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발견하고 결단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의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기적과 권능을 날마다 나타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 교회가 진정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마을의 빛이요 소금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칭찬 듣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